나는 이근호다. 강원에프씨의 이근호다. 나는 국가대표 이근호다. 어, 이렇게 좀 국가대표를 하고 또 이렇게 오랫동안 또 하고 이런 것들은 좀 상상을 좀 못했었던 거기 때문에 초반에 어, 니, 너가? <laughs> 이런 너가? 예, 참 저로서는 참 운도 많이 따랐던 것 같고.
허정무 감독이 어떤 전략을 토대로 최종 선수 명단을 결정하게 됐는지 정현숙 기자가 분석했습니다.
반면 승선이 유력했던 이근호는 이동국에게 공격수 한 자리를 내주면서 탈락했습니다.
애석한 마음이지만은 이근호, 신형민, 구자철 선수가 빠지게 됐습니다.
황태자가 아니었나 봐요. <laughs> 그때는 어려서 그랬는지 진짜 좀 많이 창피하고 좀 억울하고 부끄럽고 이게 아무것도 아닌데 애들이 수군대면 내 얘기하는 것 같고 그래서 그때 팀을 이적을 했어요.
김태형 코치.
아직도 기억남, 기억나는 게 발표하는데 거의 끝에 한 자리 남고 불러.
러시아 수비를 깰 비장의 무기는 이근호라고 예언했습니다. 일부 언론이 대대적으로 보도할 정도였습니다.
러시아전의 핵심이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
그랬습니다.
이유는 간단합니다. 우리 대표팀에서 가장 수비 뒷공간으로 잘 빠져들어갈 수 있는 선수, 이근호 선수입니다.
네.
거짓말처럼 이근호의 골이 터져 예언이 적중하면서 팬들도 이영표 위원도 놀랐습니다.
제가 뭐라 그랬어요?
이근호가 한다고, 이근호가 한다고 그랬죠.
제가 뭐라 그랬습니까?
월드컵 본선에서 터뜨린 생애 첫 골이자 홍명보호의 십육 강 희망을 밝히는 값진 득점이었습니다.
오랫동안 꿈꿔왔던 골이고요. 또 기다려왔고. 근데 이게 현실이 되다 보니까 아직까지 실감이 안 나는 것 같습니다.
러시아전에서 가장 돋보인 선수, 우리 대표팀의 월드컵 첫 골을 넣은 이근호 선수입니다.
지난 이천십 년 유럽 전지훈련까지 함께하고도
되게 부끄럽네요. 이렇게 <laughs> 제가 제 영상을 본다는 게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.
서른네 살이 된 이근호지만 여전히 폭넓은 활동량과 특유의 스피드를 앞세워 손흥민의 파트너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올 시즌 K리그 도움 선두답게 특급 도우미를 자처하며 대표팀을 위해 희생하겠다는 각오입니다.
지금 대표팀 선수들 보면은 여론의 뭐 질타도 많이 받을 때도 있고 또 정말 실수를 하거나 그러면은 어 엄청난 또 비난도 받기도 하잖아요. 근데 그런 것들조차도 이겨내야 되는 게 대표팀이 아닌가 싶고, 또 그만큼의 중요한 위치라는 거를 우리 선수들이 좀 알고 같이 좀 이겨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. 그러면 아마 뭐 올해, 지금 있을 월드컵도 정말 더 좋은 모습으로 할 수 있을 것 같고, 저는 조심스럽게 우리 팀이 십육 강을 노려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뭐 당연히 어렵다고들 하, 하, 다들 여론에서도 그렇고 그렇지만 신태용 감독님께서 부임을 한 이후에 대표팀은 정말 많이 달라졌어요. 우리 손흥민 선수가 이번 월드컵에서 한 세 골 이상 넣어서 우리가 올라가지 않을까.
이것도 성직을 되겠는데?
월드컵 중계는 케이비에스와 함께. 네.